우리 구독자분께서 말씀해주신 내용입니다. 리플 검색하면은 이런 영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정말로 도움이 많이 된다. 유튜버 반대로 리플 빨리 매도하고 이더리움 수익 코인으로 큰 수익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조금은 긴 내용이셨지만요. 정말로 좋은 내용이고 반드시 활용하셔야 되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 통해서 현재 시장 흐름과 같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XRP가 2017년과 비슷한 흐름을 재현하게 된다면 단 60일 만에 27달러까지도 급등할 수 있다는 분석이 시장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XRP가 과거랑 매우 유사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과거 사례를 봤을 때 2017년 3월에 0.0055달러였던 XRP가 5월달에는 0.3988달러까지 상승을 했고요. 약 6개월 동안 하락세로 돌아선 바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2025년 1월에는 0.5달러에서 3.4달러까지 600% 급등한 뒤에 다시 한번 하락 그리고 정체 구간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 자체가 되풀이 된다면 머지않아 XRP의 3차 급등장이 연출될 것이라는 리플 커뮤니티의 분석이 나와주고 있어요. 특히나 지난 2017년 10월 달에는 XRP가 불과 두 달 만에 새로운 사상 최고점을 돌파한 전례가 있었죠. 이런 흐름들이 그대로 반복된다면 약 두 달 안에 폭발적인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다. 관련 예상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피보나치 확장선에 따른 구체적인 목표 가격까지도 제시가 됐는데요. 먼저 8.49달러 부근, 그리고 그 다음은 13.79달러, 그리고 나서 궁극적으로 27달러까지 단계적으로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와주고 있고 이런 모든 과정을 단순하게 기다리기보다는 중간중간 수익이 났을 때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확보하면서 진행해 나가는 게 가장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부분들 기본적인 매도 타점들에 대해서 저희 리플 실시간 커뮤니티방 통해서도 전달 도움 드리고 있고요. 리플과 XRP가 G20의 국제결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핵심 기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미국의 Faster Payment 위원회 FPC 측에서는요, 2025년 기밀 보고서가 공개가 되면서 리플의 블록체인 기반 결제 인프라가 저렴한 비용 그리고 빠른 속도, 투명성까지도 갖추고 있는 글로벌 송금 시스템을 만드는 데 필수적이다라는 관련 평가를 받았는데요. G20 같은 경우는 2027년 그리고 2030년을 목표로 삼아가지고 국제송금 수수료를 1% 이하로 낮추면서 전체 국제결제의 75%를 1시간 내에 처리하겠다라는 구체적인 계획까지도 세웠습니다. 현재 전세계 결제시장 규모가 약 34조 달러에 이른다는 점을 감안을 해봤을 때 이런 목표가 달성되면 글로벌 경제 그리고 무역 활성화에 상당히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나 FPC 같은 경우는 미국 결제 기업들한테 ISO 20022 표준 준수, 그리고 상호 운용성 확보, 그리고 분산 원장 기술 도입 확대를 권고를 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리플과 스텔라를 주요 협력 대상으로서 지목을 했는데 특히나 리플의 기술 같은 경우는 도매 결제부터 리테일 송금, 국경 간의 거래까지 모든 부문에서 활용 가능성이 높다라는 평가를 받았고 리플 같은 경우는 리플 레저를 기반으로서 대형 금융기관의 자금 이동까지도 지원을 해오고 있기 때문에 리플 XRP를 핵심 유틸리티 자산으로 삼는 ODL 모델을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정산 속도 그리고 낮은 수수료를 구현해가지고요.
기존 은행 시스템이 가진 한계를 극복할 만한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리플의 솔루션 같은 경우는 ISO 20022를 완벽하게 준수를 하면서 G20이 요구하는 접근성, 투명성, 효율성까지도 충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향후에 국제 결제 표준을 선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리플 XRP 역시 이런 흐름들이 직접적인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XRP 1시간봉 단기 차트로 보면요. 이전에 크게 상승했다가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이 아직까지 유지되고 있다는 점이 상당히 눈에 띄어요. 동시에 아래쪽에서는 길게 이어져 가지고 올라오는 상승 추세선이 맞물리면서 삼각형 형태로서 수렴해가는 모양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들 같은 경우는 보통 어느 한쪽으로 강력하게 터질 때 큰 변동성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RSI가 40 정도로서 중립 이하 수준에 머물러 있는데요. 이 정도면 아직까지 극단적인 매도라거나 매수가 아니라 추가적인 조정을 염두에 두고 있는 관망세라고도 해석이 가능한 거고, MACD 히스토그램은 다소 음봉 상태지만요. 급락으로 이어질 만한 징후는 아직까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거래량도 역시 크게 치솟지는 않았는데 이런 것들이 시장이 섣부르게 추세 전환에 뛰어들지 않고 지켜보는 분위기라는 것들을 시사를 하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두 가지 지점에 주목할 만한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하단 지지선으로는 대략 3,100원 부근을 꼽을 수가 있고요. 이 자리를 제대로 지켜주게 된다면 반등 시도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상단 저항선은 3,500원 근처로 보이는데 여기서 확실하게 뚫고 안착하면 추가 상승 여력이 열릴 수가 있는 거고, 현재 차트는 방향성을 확실히 정하지 않은 채로 수렴하고 있기 때문에 분할 매수선이라거나 아니면 짧은 손절선 같은 것들을 미리 설정하는 것들이 상당히 중요해 보이는 구간입니다. 어느 쪽이든 강력한 거래량 동반 여부를 체크하면서 대응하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는 조정 끝나고 나면은 다시 한번 급격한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 이 가능성을 염두에 두는 시점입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를 보면은 전반적으로 우상향 흐름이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어요. 중간중간 조정 구간이 있긴 했지만요. 상당히 큰 추세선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무너지지 않고 가격을 지지해주고 있는데요. 거래량을 살펴봐도 급락하거나 급등하는 구간보다는 일정한 수준을 유지하면서 상승을 뒷받침해주는 모습들이 눈에 띕니다. RSI 지표도 지금은 60을 훌쩍 넘어서 70 근처까지도 머물렀고, 최근에 살짝 꺾이기는 했어도 강세 범위 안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어느 정도 overshooting 됐다라는 신호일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급격한 과매도 구간으로 돌아선 건 아니기 때문에 시장이 단숨에 무너질 만한 가능성은 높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MACD 지표 역시 최근에 고점을 찍은 뒤에 조금씩 내려오는 중인데 여전히 양의 영역에 있다 보니까요. 추세가 크게 꺾였다라고 단정 짓기는 이릅니다. 이런 흐름에서는 추세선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될 거고, 차트에 그어져 있는 상승 추세선이 꾸준히 가격을 떠받쳐왔기 때문에 만약에 시장이 조정을 받더라도 이런 추세선을 지킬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겁니다. 보통 이런 흐름들에서는요, 추세선을 살짝 깨고 나서 다시 돌아오는 눌림목 매수 구간이 좋은 기회가 될 때가 많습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관련된 전략을 세운다면은 현재로서는 추세선에 근접한 가격대가 가장 안정적인 매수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이고, 지지라인은 대략 1억 4천만 원 부근에서 작용을 할 거고요. 만약에 여기까지도 하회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하락폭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면에 여기서 상승까지도 이어지게 된다면 1억 6천에서 1억 7천까지도 중요한 저항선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추세선과 거래량 흐름을 동시에 확인하면서 다시 한번 후속 영상 통해서 브리핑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며칠 동안 암호화폐 시장이 잠깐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요. 그 근간에는 여전히 기관 투자 자금이 꾸준히 흘러들어오고 있는 흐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비트코인 현물 ETF에 이어지고 있는 자금 유입들, 그리고 기업들의 매수 속도를 보면은 지금 겪고 있는 조정은 잠깐의 쉬어가기 단계일 뿐이다, 이런 생각까지도 드는데요. 먼저 ETF 쪽으로 들어오는 자금을 살펴보면은 5월 23일 기준 비트코인 현물 ETF에 하나로 2,900억 원이 순유입됐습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8거래일 연속으로 자금이 들어오는 강세 분위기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블랙록의 IBIT ETF에서만 4.31억 달러의 대규모 자금 유입이 확인이 됐고, 이더리움 현물 ETF도 800억 원이 넘는 규모의 순유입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기관들은 실제로 비트코인을 얼마나 사들이고 있을까요? 올해 들어가지고 기업들의 비트코인 매수량을 합해보면은 신규 공급되는 비트코인 규모의 3배에 달합니다. 공급량은 약 6만 4천 개인 반면에 기업들의 매수 물량이 무려 20만 5천 개를 넘어서고 있고, 단순하게 비트코인을 살려는 사람이 많다라는 수준을 넘어서 공급 부족 현상이 구조적으로 심화되고 있음을 뜻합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이 현재의 단기 조정을 오히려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강력한 수요 기반이 존재한다면은 가격이 눌릴 때마다 매수세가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조정과 하락을 걱정하지만요. 이렇게 뚜렷한 펀더멘탈이 버티고 있을 때는 눌림목이 새로운 기회를 줄 수가 있을 겁니다. 거시적으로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 자체가 시장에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6월 1일부터 유럽연합 제품에 50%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경고를 남기면서 그 동시에 유럽연합이 미국으로 생산을 옮기게 된다면 관세를 유예하겠다라는 관련 입장도 내놨습니다. 이런 것들이 글로벌 무역에 대한 불확실성을 높이면서도 협상 재료로 활용될 수 있는 전형적인 압박 카드로 읽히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단기 조정 그리고 외부 변수 때문에 시장이 잠시 흔들릴 수는 있어도요. 큰 줄기는 여전히 우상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기관 자금이 계속 들어오는 이상 이번 조정이 새로운 상승의 발판이 될 가능성이 여전히 열려있고, 우리 구독자분께서 남겨주신 댓글에 대한 중요 내용만 핵심적으로 말씀드려보자면은, 먼저 리플을 매도한다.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리플을 장기적으로 보유하고 계시다 보니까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선택은 결국 스스로 해야 되기 때문에 절대로 정답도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매도를 해도 후회하실 거고요. 매도를 안 해도 후회하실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우의 수라는 것들을 생각을 해보고 과거에 아쉬웠던 매매 습관들, 그리고 현재 코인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원하는 게 뭔지를 찾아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로 쉽게 말씀을 드리면요. 리플이 10% 오르는 속도가 빠를지 아니면 alt를 공략해서 10% 회복하는 속도가 빠를지 여기에 대해서 읽을 줄 아는 사람과 그거를 읽지 못하는 분들의 차이는 상당히 큽니다. 부가적으로 한 가지만 설명드리고 가면은 귀찮아가지고 또 보유한 시간이 아까워서 얼마까지 올라갔는데 매도 못한 이런 기억들, 이런 것들 때문에 매도를 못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을 못 깨고 바꾸지 못하면은 리플이 기회가 와도 아마 놓칠 확률이 큽니다. 지나간 과거에 발목이 붙잡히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먼저 시장을 읽고 어떤 매매를 하는 게 더 효율적인지 찾아내셔야 되는 거고, 지금 같은 알트 순환매매 시장은 잘 찾아오지가 않아요. 내가 얼만큼 영리하게 활용해서 매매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챙겨갈 수 있는 게 많은 시장입니다. 실제로 우리 실시간 커뮤니티 입장하신 분들 이번 순환매매 시장 100분 활용해가지고 수익 내고 계신 상황이죠. 알트 순환매매 시장에서는 매도 타점을 너무 높게 잡는 게 아니라요. 하나씩 내 공간에 조금씩 수익을 챙겨나간다, 이런 느낌으로서 매수와 동시에 목표 타점을 설정을 하고 빠르게 수익 실현을 목표로 잡는 게 핵심입니다. 단 어떤 테마의 코인이 지금 불이 붙었는지, 또 붙은 불이 얼마나 지속되는 테마인지, 이 목표 타점은 현실적으로 얼마가 적당한지 여기에 대해서 시장을 읽을 줄 아셔야 돼요. 예를 들어가지고 리플 매수 단가가 3,800원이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10%가 올라가는 속도 대비 5% 단기 두 개에서 회복하고 리플이 다시 내려왔을 때 여기서 나온 수익을 활용해서 오히려 평균 단가를 낮춰나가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리플이 상승하면 alt들이 힘을 못 쓰고 alt가 힘을 잘 쓸 때는 리플이 힘을 못 씁니다. 이런 이유에 대해서도 저희가 영상으로 통해서 설명드린 적이 많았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이유에 대해서 공부하시거나 혹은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기억나시는 분들 댓글로 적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궁금하셨던 내용들 말씀해 주시면은 영상 통해서 충분히 설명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코인신사 채널 멤버십 전용방에 대해서 짧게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이슈, 그리고 브리핑이나 시장의 흐름에 대한 전문적인 분석 내용 설명과 함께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on-chain 지표와 투자 심리에 대한 내용들을 같이 안내 도움드리고 있고, 가장 중요한 투자 심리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의 구성에 대한 노하우, 투자 심리 컨트롤에 대한 내용도 같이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코인신사 스터디 멤버십 가입하신 분들께서는 아래 번호 혹은 신청 링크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고 있고, 안내 설명과 함께 신사 채널 리플 전용 멤버십 방에도 입장 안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